원장님 뭐라고 하셔? 과장님한테 문제 생길 것 같아?
신경 쓰지 마.
나 때문에 생긴 일인데 걱정 안 할 순 없잖아.
이게 왜 너 때문이야? 누가 뭐 때문에 이런 일을 했는지 몰라도 정확한 근거나 정황 제시 같은 거 없었어. 단순한 장난일 수도 있어.
미치겠다. 과장님 사건 또 터졌어. 이번엔 이사장하고 이사진 앞으로 메일이 도착했대. 병원이 또 발칵 뒤집혀졌다. 과장님 스캔들 상대가 우리 병원 의사란다.
우리 병원 의사랑 스캔들이라니. 아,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?
어머, 정말이세요? 아, 전 설마 하면서 말씀드려본 건데.
총지배인 얘기 듣고 곰곰 생각을 해봤는데, 어려울 땐 서로 돕고 살아야죠. 신조랑 제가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더구나 딸 자식 때문에 돈이 필요하다는데 그 심정이 오죽하겠습니까?
아, 대표님은 정말 마음이 너무 예쁘세요.
제가요? <laughs> 오지배인 마음이 더 예쁘죠. 오지배인 지난번 그 통장으로 돈을 넣어드릴 테니까 신조한테는 제가 줬다는 말 안 해도 됩니다. 제 돈이라고 하면은 부담스러워하지 않겠습니까? 네네, 들어가세요. 장신조, 네가 내 돈을 우습게 알았지. 근데 결국 내 돈이 필요하다. <laughs>
과장이 떨려나가게 생긴 판이라는데 승주한테 불똥 튀기지 말란 법이 있어?
나 찾았어요? 여기 무슨 일이야?
주연이 오늘부터 우리 식당에서 일하기로 했어.
그런 인사 문제는 제너럴 매니저인 나랑 먼저 상의했어야지.
아유, 죄송합니다. 잘 부탁합니다.
장이사 딸이라고 특혜 같은 거 전혀 없으니까 기대하지 말고 지난번처럼 또 건달들 들이닥쳐가지고 식당 다 때려 부수고 난리치는 일 없겠지?
하긴 뭐 장이사가 그 돈 다 해결하면 그런 일 없겠네.
이걸로 갈아입고 나와. 하나씩 차근차근 배우면 될 거야.
홀에 새 식구 왔다는데요? 엄청 예쁘대.
이쁘긴. 직원을 얼굴 보고 뽑냐?
주방은 얼굴 안 봐도 홀은 좀 봐야죠.
야, 고선봉.
오늘부터 홀에서 일하게 됐어요.
장주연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오, new face! 박수 박수!
지난번에 왔었던 이사님 딸 맞죠?
네.
여가 무슨 공수부대요? 아무나 막 낙하산 타고 줄줄. 식당에서 일해본 적은 있고?
없습니다.
제가 이 기본적인 플레이팅도 가르치고 이 주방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해주면 적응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.
삼봉아, 너는 설거지나 열심히 할 때요. 재봉아, 네가 확실한 이 교육을 시켜라. 본인은 누구냐? 이 팔방미인의 부주방장. 부주방장의 위치는 말이요, 전방에서 장 이사님께서 진두지휘를 하신다 하면 후방에서 모든 걸 책임지는 없어서는 안 될 실질적인 책임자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본인이 없다. 어? 이 주방이 올스톱 된다.
누구야? 이거.